율쓰입니다. 자, 이번에는 카파킹을 들어와서 구독자님께 차를 나눔할 건데요. 한번 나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사람들이 저를 많이 알아보더라고요. 아, 저도 생각보다 유명해졌다는 게 기쁘네요. 자, 아이, 개인. 일단은 요 님께 이제 친추를 요청할게요. <coughs> 아, 제가 조금 말을 안 했는데 잠깐 조금 하겠습니다. 아유, 아유. 아니, 너무 조금 너무 관심을 너무 많이 받는 거. 저는 모든 차 다 했습니다. 한 이제 영상 찍기 전에 몇 대를 나눔을 한 상태예요. 그래도 이제 좋은 차부터 점점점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아니, 저도 지금 다 털리고 있어요. 일단은 두 번째 차입니다. 이 차를 이제 나눔할 거예요. 저는 이제 이 게임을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제가 아끼는 차 빼고는 다 나눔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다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일단은 제 구독자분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 또 칠백 명 아니겠습니까? 어, 잠깐만, 내가 친추를 이렇게 많이 했었나? 어, 객실이 가득 찼다. 이럴 땐 강크를 해주면 됩니다. 어, 객실이 가득 찼대. 야무진 강크를 해드리도록 하죠. 아무튼 이게 있잖아요. 강크를 해야 되는데 연결됐다. 자, 왔어요. 일단은 다시 왔고, 일단은 목소리 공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율쓰티비의 율쓰입니다. 저는 진짜 율쓰고요. 반갑습니다. 만나서 여러분들 팬미팅을 하게 되었네요.
일단은 사공사님께 먼저 나눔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차량 판매에서 영원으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자, 이렇게 나눔을 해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나눔을 해야 하는데 여러분들이 구독을 하면 이런 이벤트를 더 엄청나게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벤트는 끝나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차를 좀 바꾸고 올게요. 어, 아무튼 지금 어, 이거 사람들이 저를 엄청나게 너무 사랑하는 것 같네요. 아무튼 이게 율쓰티비인데 이 차를 마지막으로 나누면 절대 끝나는 거 아닌데 여기서 한번 쉬지는 않고 저도 이제 나눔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저 닉네임은 율쓰티비입니다. 앞에 이거를 붙이면 제 이름 빨간색이 되거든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원래 제 예전 이름이 이거였거든요. 근데 저 이름은 이제 이겁니다. 빨간색 율쓰티비입니다. 자, 제가 원래 금색인데 이게 코드거든요. 색깔 바꾸는 코드. 근데 제가 노란색 코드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아, 아무튼 구독자 칠백 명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하루 만에 백 명씩 오는 게 맞네요. 근데 뭐야, 이 차 왜 이렇게 빨라? 아, 아, 그리고 저는 카파킹을 되게 많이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이거 다시 또 차를 많이 얻을 수 있다. 어우, 어우, 내 거. 어, 내 폰 터질라 했네. 어, 드디어 좀 말짱한, 응?
와, 열, 아이, 예, 구독자분이 선물해 주셨어요. 저 십만 원이면 부자예요. 와, 모르겠다. 일단 벤츠님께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공짜 차량입니다. 예, 그냥 공짜로 드리는 거예요. 잠시만. 안 돼요. 잠깐만 다시 걸어볼게요. 차량 판매 영. 판매되지 않았죠. 음. 아무튼 어떠한 이유로 안 되는데. 서버 터지게 생겼어. 경호원 한 명만 구할게요. 일단 경호원 구할게요. 한 명. 예, 했거든요. 예, 이거 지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예, 거래가 안 돼요. 봐봐요. 저는 차를 공짜로 드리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율쓰티비의 율쓰입니다. 아, 근데 제가 지금 이거 또 모르는 사람 있어가지고 한번 키는 거긴 한데요. 일단은 저 뭐지? 자, 한번 인사 한 번만 하도록 할게요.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어, 아무튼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고 싶은 거긴 일단은 뭐 나눔 받고 싶으면은 나중에 와, 오시길 바랍니다. 그럼 율바!